찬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하나의 자랑스러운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찬원이 아이돌 차트 8월 1주차 위클리스타에서 당당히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성과는 단순한 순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찬원이 보여준 음악적 진정성, 방송 활동에서의 성실함, 그리고 팬들과의 변함없는 소통이 만들어낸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8월 4일부터 8월 10일까지 진행된 집계에서 이찬원은 총 398표를 얻으며 최다 득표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히 투표 참여자 수를 넘어 매주 꾸준히 이찬원에게 마음을 보내는 찬스들의 열정과 헌신을 보여줍니다. 2위는 박지현이 186표, 3위는 김의영이 80표, 이어 송가인과 홍지윤이 50표, 박현호가 1표를 얻었습니다. 특히 이찬원과 2위 간 표 차이가 200표가 넘는다는 점은 팬덤의 결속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현재 이찬원은 JTBC 톡파원 25시와 KBS ETV 불후의 명곡에서 MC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그가 진행을 맡았던 셀럽병사의 비밀이 오는 9월 2일부터 정규 프로그램으로 편성될 예정이어서 앞으로의 행보에도 기대가 큽니다. MC로서의 이찬원은 밝고 부드러운 진행, 상대방을 편하게 만드는 대화 방식, 그리고 상황을 재치 있게 풀어가는 센스로 시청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와 방송 현장에서 모두 빛나는 올라운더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찬스들은 자부심을 느낍니다. 팬들은 이찬원은 언제나 진심을 다하는 사람, 팬을 향한 마음이 변함없는 가수, 무대와 방송 모두에서 최고라는 반응을 보이며 이번 1위를 함께 기뻐했습니다. 무엇보다 이찬원의 성과는 찬스들이 만들어낸 사랑의 총합입니다. 매주 진행되는 아이돌 차트 투표에서 꾸준히 참여하는 팬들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매일의 클릭, 매주의 투표, 그리고 그 뒤에 숨은 팬들의 마음은 단순한 숫자로 환산할 수 없습니다. 이찬원은 이러한 팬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언제나 팬들이 나의 원동력이라고 말해왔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그의 행보를 통해 증명됩니다. 무대에서 팬들을 바라보는 눈빛, 방송에서 팬들을 언급할 때의 따뜻한 표정, 그리고 사소한 팬 요청에도 성심껏 응하는 모습까지 이 모든 것이 이번 1위라는 결과로 돌아온 것입니다. 앞으로 9월 정규 편성 프로그램 셀럽병사의 비밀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 그리고 기존 프로그램에서 쌓아온 진행 내공이 만나 더욱 풍성한 매력을 발산할 것입니다. 찬스들에게는 새로운 즐거움이, 대중에게는 새로운 호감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이찬원의 행보를 지켜보면 단기적인 인기보다 장기적인 신뢰와 호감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낄 수 있습니다. 꾸준함, 진정성, 겸손함, 이 세 가지가 바로 이찬원이 1위를 지켜내는 힘입니다. 찬스 여러분, 이번 주도 여러분의 응원이 이렇게 값진 결과로 돌아왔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모두의 마음이 모여 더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통해 이찬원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